할렐루야. 아, 이틀 연속 참 많은, 많은 눈이 밤에 내렸습니다. 여러분, 오감에 안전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어, 주 안에서 하나님께서 또한 함께 하시는 그 은혜 속에 이월 한 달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스도의 충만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도 요한은 은혜가 가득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참 그에게 있어서 가장 잘한 일이 뭘까요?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났고 또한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의 공생애를 함께 했고, 또 주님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모든 장면을, 어, 그가 또한 바라보면서, 어, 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시는지를 목격한 인물입니다. 또한 부활의 주님을 만났고 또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귀한 일들을 이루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사도 요한이 기록한 복음서인데요. 그는 은혜가 가득한 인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뜻하시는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 원동력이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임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충만의 원어적인 의미는 가득하여진 것 혹은 완성된 것이라는 이러한 뜻을 갖고 있는데, 이는 물과 관련이 깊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이 주신 물에 대한 두 가지의 말씀을 통해서 충만의 은혜가 무엇인가, 이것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주시는 메시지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합니다. 생명력이 넘치는 삶. 예, 이것이 바로 충만한 삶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어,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함께 했는데 어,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마-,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자, 요한복음 이 사 장에 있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어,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고 그와 대화를 나누시는 장면이죠. 이때에 마르지 않는 샘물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당시 우물에서 물을 길러오는 일은 여인들이 감당을 했습니다.
어, 그들이 그 사막 기후 안에 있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 한낮에 물을 기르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래도 좀 서늘한 그 시간대에 물을 길러 왔는데, 이 여인은 그 참 시원하고 좀 덜 더운 그 시간대가 아니라 가장 더운 한낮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물을 기르기 위해 우물로 갔다라는 거죠. 이 여인은 마음에 상처가 가득했습니다. 자책과 사람들의 질책, 관계의 단절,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등으로 인해서 피곤하고 지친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두려웠던 거죠. 누군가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것이 굉장히 꺼려졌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눈치 보는 신세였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에서는 이 여인은 부도덕한 여인으로 그렇게 취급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있어서 남편이 여섯 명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은 바로 이러한 것을 뜻합니다. 마르지 않는 샘물, 즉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월 한 달 우리 교회의 비전이죠. 생명력이 넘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생명력이 넘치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충만함 속에 살아가게 되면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생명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신비로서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진리의 풍성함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부어진다라는 거죠. 그럴 때에 살리는 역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공급하시는 은혜를 통해 은혜를 흘려보내고 베푸는 믿음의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우리 비전 말씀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힘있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그리스도로 충만한 사람이 생명력이 넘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월 한 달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셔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고 이월 한 달을 살아가시고 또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믿음의 귀한 역사가 가득가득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충만의 의미는 뭐냐? 성령이 이끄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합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삶. 예, 요한복음 칠 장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자, 유대인들에게 초막절의 마지막 날은 가장 큰 날이었습니다. 이때에 대제사장은 실로암 연못에 가서 물을 떠다가 성전 제단에 그 물을 붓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막 기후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비를 내려주시기를 구하는 일종의 의식이었습니다. 어, 이사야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자, 이 말씀이 저들 가운데 있었고 이 말씀에 따라서 믿음과 또한 신앙 안에 이 의식을 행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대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 의식으로 이목이 집중된 상황에서 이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놀랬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생수의 강을 예수님께서 비에서 성령의 임재로 바꾸셨기 때문입니다. 즉 유다에게 있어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눈에 보여지는 그들의 또한 목을 축이는 이 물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살리는 것은 바로 성령의 임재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은 성령의 임재를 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월 한 달을 살아감에 있어 성령의 충만함이 여러분의 영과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나아가는 모든 길 굽이굽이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해드립니다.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성령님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월 새벽을 열어가면서 어, 참 오늘 이 시간부터 오늘 하루 종일 또한 이월 한 달 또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성령의 이끄심이 함께 하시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 믿음의 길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성령의 터치하심을 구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아픈 마음과 상처가 주님 안에서 정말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나뿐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을 성령께서 터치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교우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힘들고 지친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그런 마음과 고통이 있는 심령들, 또한 어, 참 힘들고 어려운 여러 가지의 상황 속에 놓여져 있는 이러한 심령들이 주 안에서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믿음으로 승리하여 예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구하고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결실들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열매 맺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